우리가 창세기를 읽으면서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다. 그 천, 천지 만물 창조하신 것에 대한 기록은 창세기 일 장에 나옵니다. 그리고는 아담과 하와의 가정, 그리고 노아의 가정, 또 오늘 족보를 지금 계속 쭉 셈의 족보, 데라의 족보, 이런 족보들을 보았는데, 결국은 그 초점이 어디에 있냐면 아브라함의 가정을 세우는 것에 초점을 맞추어서 이런 긴 족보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초점은 아브라함의 가정에 지금 있는 거죠. 그리고 오늘 데라에, 데라에 대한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에 대한 초점이 여기 지금 맞춰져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십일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는 우리가 아는 그 바벨탑 사건이죠. 바벨탑 사건이 나오고, 이 바벨탑 사건에서 인간의 교만의 극치, 노아의 홍수 이후에 인간이 얼마나 교만하냐, 바벨탑을 쌓아서 하늘에까지 닿고 흩어짐을 면하고자 하는 인간들이 자기 중심으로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읽은 십 장, 십 절부터 마지막 삼십이 절까지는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 회복을 위해서 그런 교만한 인간, 또 하나님을 멀리하고 대적하고 하는 그런 인간들 가운데서 하나님 나라를 회복하기 위해서 아브라함을 준비하시고 그를 구원해 가시는 과정을 설명하기 위해서 길게 족보를 쭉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미 족보에 대한 이야기는 앞에 노아의 이야기에서도 족보 이야기가 쭉 나왔었습니다. 어, 오 장에도 있고, 어, 오 장에 아, 그 아담의 계보, 어, 낳고 또 죽었더라, 낳고 또 낳고 죽었더라, 뭐 이런 이야기들이 쭉 이 오 장에서는 나옵니다. 오 장의 족보에서는 낳고 죽었다라고 하는 것으로 이야기되고 있다면, 여기 오늘 십일 장에서는 누구를 낳았고 낳았고 낳았고로 이렇게 연결되고 있어요. 어, 그 셈의 족보를 먼저 이야기하고 있고, 그 셈의 족보는 결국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에게까지 이어지고 있다라는 것이고, 그 데라의 족보를 통해서 이제 아브라함과 또 아내 사래 그리고 조카 롯 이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데라가 이백오 세에 하란에서 어, 죽음을 맞이하는 그런 기록으로 이제 여기 삼십이 절 오늘 본문 족보의 끝이 나고 있는데, 그 선택받은 아브라함을 위해서 이런 족보들이 쭉 연결되어서 결국 십이 장에 가면 이제 아브라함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 족보를 보면서 항상 그 끝에 강조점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족보를 길게 이야기하는 것은 결국 그 끝에가 중요하죠. 마태복음에 나오는 족보에서도 결국 예수님의 이야기를 강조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족보를 볼 때는 그 어, 이거 뭐 많은 분들이 족보에 걸려 넘어져가지고 낳고 낳고 죽고 죽고 뭐 이런 게 무슨 의미가 있나? 결국은 그 맨 끝에 나오는 그 사람을 설명하기 위해서 긴 족보를, 중요한 족보를, 성경의 족보가 많이 나오죠. 이런 강조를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눈여겨보면 되는 거죠. 어, 여기 십, 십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셈의 족보를 쭉 보면 하나님께서 그 노아의 후손들을 통해서 인류를 다시 이제 지면에 여러 지역에 흩어서 어, 특별히 그 셈의 후손 가운데 아브라함이 태어나게 하신다. 어, 결국 언뜻 이렇게 세상을 보면 세상은 정말 죄악이 가득 차고 뭐 악한 사람이 잘 되고 어, 그런 것들을 보면 하나님은 계시지 않는 것 같고 뭐 일하시지도 않는 것 같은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발견하는 진리는 그렇게 어두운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은 여전히 일을 하고 계시고 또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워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 가고 계시다 하는 것을 오늘 여기 족보에서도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것이고, 또 성경 전체에서 여전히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 가운데서 일하고 계시는, 코로나 시대에도 여전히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여전히 사람을 통해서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의 정말 지혜와 권능으로 간섭하시고 그 역사를 이끌어 가신다. 네. 지금도 변함없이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그 하나님. 네. 그러니 우리가 어떤 상황에도 이 족보를 보면서도 계속해서 누가 누구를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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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의 일, 일하심이 결국 그 사람들을 통해서 낳고 낳고 하는 이 일, 뭐 별거 아닌 것 같고 아무 일도 아닌 것 같은 그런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계속해서 확장되어 가고 있다 하는 거고요. 여기 이제 이십칠 절부터 삼십 절까지 데라에 관한 이야기들이 이제 족보가 나오고 있는데, 어, 셈의 후손들 가운데 아브라함 그러면 뭐 아브라함은 아버지는 우상 장사였습니다. 또 나중에 결혼을 했지만 결혼한 아내 사래는 아이를 낳을 수 없었고요. 그러니 그 아브라함 그 자체만 보면 뭐 별게 없는 그런 사람이지요. 그런데 그런 그가 이제 결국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큰 통로로, 언뜻 보면 유약해 보이고 아무것도 아닌 그런 존재처럼 보이지만 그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크게 확장되는 그 통로 역할을 하고 있다. 결국 어, 사, 사람으로서는 이 땅에 뭐 아무리 훌륭한 사람, 뛰어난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 사람 그 자체로는 하나님 나라를 세워갈 수 없는 거죠. 하나님 앞에서 우리 모두는 다 무익한 존재들이고, 어, 아브라함과 같은 그런 연약한 또는 뭐 어, 이런 표현이 맞을지 모르겠지만 보랄, 보잘것없는 그런 사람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하심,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인해서 아브라함은 축복의 통로가 되었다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내 의지로 뭐 구원받은 것도 아니고 내가 또 잘나고 그래서 구원받은 백성이 된 것도 아니죠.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된 일이고, 또 그러한 우리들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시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 가신다 하는 것을 이 데라의 족보, 또 아브라함의 조상들의 그런 모습들을 통해서 특별히 오늘 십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보여주는 많은 족보들, 그죠? 족보를 보면 뭐 몇 세에 누구를 낳았고 뭐 이겁니다. 뭐 위대한 어떤 업적이나 뭐 이런 것들이 없어요. 그냥 사는 거죠. 일상적인 삶이지요. 결혼해서 자식을 낳고 그들을 키우고, 또 그러면 그의 후손들이 결혼하고 자식을 낳고 계속해서 이어져 가는 일상사, 우리 삶 속에 그런 것들이 결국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일이다. 우리는 뭐 거창한 것만 하나님의 일이 아니고 우리가 살고 있는 오늘 하루, 하루의 삶, 또 하고 있는 일들, 뭐 가정일, 뭐 보잘것없는 집안일들, 이런 것들이 다 하나님 나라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거죠. 어, 특별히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 말씀을 한번 더 다시 읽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일 절, 삼십이 절. 데라가 그 아들 아브람과 하란의 아들인 그의 손자 롯과 그의 며느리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를 데리고 갈대아인의 우르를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더니 하란에 이르러 거기 거류하며 데라는 나이가 이백오 세가 되어 하란에서 죽었다. 죽었더라. 네. 어, 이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노아 이후에 구원 역사가 아브라함을 부르심으로 시작되는데, 하나님께서 그 연약한 뭐 우상장사의 아들인 그 아브라함을 불러서 하나님 나라를 위한 존귀한 존재로 부르셨다라고 할 때에 결국 그 아브라함의 후손 가운데서 누가 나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나잖아요. 그런 경건한 자녀들 족보가 계속 이어져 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보는 거죠. 노아에서 또 아브라함을 거쳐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나게 하시는 하나님의 그 깊은 뜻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죠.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거지요. 우리 안에서 어떤 뭐 내 의지로 될 수 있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지는 것이다. 또 그런 뭐 연약한 보잘것없는 그런 아브라함이지만 하나님께서 택하셔서 그에게 은혜를 부어주시니까 빛나는 그런 삶이 되었음을 보게 됩니다. 죄인을 불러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오늘 우리는 감사하고, 또 이러한 족보를 보면서 우리가 가정을 위해서 특별히 기도를 아, 많이 해야 되겠구나. 말씀으로 세워지는 경건한 가정이 되어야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이 구원의 역사의 흐름에 이렇게 쓰임받는 그런 가정이 되는구나. 또 무엇보다 신앙의 계대가 이어져 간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가. 그냥 단순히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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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만 그 일상적인 삶을 통해서 신앙의 대를 이어서 계속해서 흘러가서 결국 아브라함에게까지 가고, 그 아브라함에게서 계속 흘러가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심까지 이어져 가는 정말 그 신앙의 계대를, 우리는 언젠가 이 땅을 떠날 것이지만 우리를 통해서 또 우리의 후손들에게 믿음이 흘러가고 하나님의 축복이 흘러가는 그런 역사, 이 중간에 누가 하나 빠져버리면 안 되는 거죠. 예, 우리가 정말 계속해서 이러한 신앙의 계대가 흘러가는 저와 여러분의 가정이 되기를 위해서 이 아침엔 좀 특별히 기도하시길 바라고요. 또 하나님은 여전히 이 족보를 보면서 아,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이시구나. 가장 어두울 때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시는구나. 이 코로나 시대에도 하나님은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바라보고 힘을 얻고 소망을 얻는 거죠. 이 낳고 낳고 하는 짧은 족보지만 이 속에 얼마나 많은 세상적인 일들이 있었겠습니까? 많은 그 일들 가운데서도 여전히 하나님은 일하고 계시다. 오늘 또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신뢰하고 그 하나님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되겠고요. 이제 다음 주면 명절이 될 텐데 우리 이 명절에 소외된 이웃들과 또 힘들어하는 그런 우리 이웃들, 또 자영업자, 또 환우들, 또 그의 가족들, 이런 사람들을 좀 사랑으로 돌보는 그런 일들도 우리 안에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